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눈이 어두워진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한번 나누어 보려 합니다. 어, 오늘 들어오시는데 좀 불편하진 않으셨습니까? 교회가 이뻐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시죠? 원래 이뻐지려면 어, 뼈를 깎는 고통이 좀 필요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뻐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창세기 말씀입니다. 여기서 보면 어, 쉽게 줄거리를 먼저 얘기를 좀 하고 가려고 하는데요. 어, 이제 야곱이, 이스라엘이라 불리는 그 야곱이 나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이제 그 나이를 많이 먹고 이제는 자녀들과 마지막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그때에 눈이 뭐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앞을 잘 못 봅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요셉이 자신의 아이들을 데리고 아버지께 나옵니다. 손주들을 데리고 온 거죠. 그러니까 므낫세가 장자고 차자가 차남이 에브라임인데, 원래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축복을 할 때는 오른손을 들어서 오른손을 들어서 왼편에 있는 아이, 그러니까 자기가 섰을 때 왼편에 있는 이쪽에 있는 아이가 장자가 됩니다. 아버지 옆에. 그럼 장자를 이렇게 하고 에브라임은 차자니까 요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눈이 안 보이잖아요. 야곱이 아, 물어봅니다. 어디에 므낫세가 있고 어디에 에브라임이 있는지를 물어봅니다. 어디에 애들이 있니? 라고 얘기하니까 당연히 므낫세 여기 있습니다, 아버지. 에브라임 여기 있습니다 하니까 요렇게 한 겁니다. 제가 축도를 하는데 어이구 우리 장로님 저기 계시대, 잠깐만요. 지금은 이러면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겁니다. 요렇게 축, 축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들 요셉이 아버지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장자가 여기 있는데 왜 손을 이렇게 합니까? 손을 옮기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들아 나도 안다. 나도 아는데 하나님께서 축복하는데 둘 다 축복하는데 차남인 에브라임이 더 축복받을 거고 므낫세도 한 민족을 이룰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오늘의 내용입니다. 보통 여기서 얘기하면서 우리가 아는 야곱의 식탁, 우리 자녀 축복 추석 때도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게 했던 것처럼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기를 원하노라가 바로 여기에 나오는 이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내용은 그 내용이 아니라 그 앞에 야곱이 눈이 어두워졌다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 합니다. 어, 어, 이십일 세기에 가장 가장 전 세계에서 인기 있는 영화, 제일 돈을 많이 벌어들인 영화는 아바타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아바타, 뭐 소수 민족처럼 막 이렇게 원신 외, 외계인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거기서 우리는 보통 안녕하세요라고 인사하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나라 정통 표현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통 표현이 뭘까요? 식사하셨습니까? 이렇게 하잖아요. 식사하셨습니까를 영어로 너 밥 먹었니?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안녕하셨어요. 근데 식사하셨습니까? 이렇게 인사하듯이 실제로 인디언들 중에 이렇게 인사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 아바타란 영화에도 나오는데 안녕하세요인데 I see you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널 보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눈과 눈을 마주치면서 내가 널 봐, 이게 인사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 내, 내가 내 아이, 나의 눈으로 너를 바라봐, 너와 동감해, 너를 이해해, 뭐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다 있는 겁니다. 제가 부부 학교를 했는데 결혼하고 어, 저는 제가 이렇게 눈을 못 쳐다보는지 몰랐는데요. 아내랑 일 분 이상 눈 쳐다보는 이런 시간이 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어, 힘들더라고요. 저희, 저희는 얘기할 때 이렇게 장로님들이랑 얘기하면서 얘기할 때 이렇게 제가 정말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다 사랑하지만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할 때 하지만 계속 이렇게 눈을 뚫어서 <laughs> 쳐다보면서 이렇게 안 하지 않습니까? 근데 외국인들은 정말 그렇게 하더라고요. 외국인들이 안 그래도 영어도 잘 몰라가지고 막 버벅대고 있는데 저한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왜 넌 눈을 피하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는 원래 눈을 잘 안 마주친다니까 되게 놀랍게 생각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외국인들은 눈을 회피하면 거짓말하는 거랍니다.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눈을 피한답니다. 생각해보면 그래요. 우리, 우리 딸도 이렇게 제가 막 물었을 때 이렇게 난감한 표정 지으면 눈을 이렇게 돌리거든요. 그렇게 하거든요. 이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해서 이처럼 그 사람의 내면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인사하거나 이럴 때 눈을 마주보고 해라, 이런 얘기들 참 많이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야곱이 눈이 어두워졌다고 얘기합니다. 첫째, 눈이 어두워졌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야곱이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사실 성경의 표현에 요거랑 비슷한 표현이 뒤에도 하나 더 나옵니다. 우리가 인사, 인사말로 안녕하셨어요라고 의례히 쓰지만 쓰는 말 중에 하나가 뭐가 있다 그랬죠? 식사하셨습니까? 쓰듯이 성경의 뒷부분에 나이가 많이 들었다는 표현을 쓸 때 눈이 어두워진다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쓰는 게 기력이 쇠하여졌더라 이렇게 씁니다. 이게 이제 나이가 많이 먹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야, 나는 나이가 드니까 점점 눈이 또렷해 이런 사람 전 본 적이 없습니다. 야, 나는 요즘에 큰일 났다. 나이를 계속 먹으니까 십 년에 한 번씩 눈이 좋아지더니 이젠 미생물이 보인다 이런 사람 본 적이 없거든요. 우리가 그 몽골인들이 오 점 영을 넘고 이렇게 눈이 아무리 좋다 해도 눈이 엄청나져서 막 미세먼지가 막 보이고 이러진 않거든요. 저 멀리 있는 게 잘 보인다 뿐입니다. 사람의 눈은 아무리 잘 보인다 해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정도입니다.
그나마 잘하면 주보 글씨 하나 더 보죠. 근데 눈 좋은 주보 글씨 잘 보는 분들이 뭐 하죠? 예배 안 드리고 탈 <laughs> 그죠? 틀린 글씨, 아이고 우리 목사님도 이거 틀렸네 이러고 이러고 찾는다는 거예요. 눈이 좋다는 게 막 엄청나게 막 좋은 게 아닙니다. 나이를 들면 자연스럽게 눈이 어두워지는 것은 이건 성경에서 자연스러운 현상을 나타냅니다. 나이를 먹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야곱의 눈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 그 바로 앞에 이삭도, 그의 아버지 이삭도 야곱을 축복했을 때 눈이 어두워졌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눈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제가 우리 외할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희윤아, 내가 한 칠십 딱 넘었을 때는 귀도 안 들리고 눈도 잘 안 보이기 시작하고 거기다가 기억력도 가물가물하니까 너무 화가 나더랍니다. 아니 내가 그래도 천자문을 뗐고, 예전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 소학을 봤던 사람이고 어 그래도 내가 그런 인물인데 귀도 잘 안 들리고 눈도 잘 안 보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옛날에 신문을 보면 신문 그냥 이렇게 들고 이렇게 환갑이 지나도 보셨답니다. 근데 칠십 대니까 이게 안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이게 너무 화가 나더랍니다. 귀도 안 들리고 막 생각도 있고 해서. 그런데 나이가 팔십을 딱 넘으시니까 우리 외할아버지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다행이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답니다. 내가 아직도 눈이 더 잘 보이면 얼마나 머리가 아플까. 안 그래도 더, 더 봐야 되는데 너무 많은 걸 들으면 얼마나 귀가 아플까. 옛날에는 너무 많은 소리가 들려서 머리가 아파가지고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요즘 안 들리니까 잠을 잘 잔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하시고, 점점 잊혀져 가기 때문에 고통스러웠던 사람, 용서 안 됐던 사람이 용서가 되니까 그전에는 이해도 안 되고 화도 나고 이걸 왜 이래야 됩니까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 원망이 먼저 나와서 그랬는데 이제야 내 나이 팔십 넘어가니까 잊혀짐이 감사하고 안 보이는 게 감사하고 안 들리는 게 자연스러워졌다. 근데 희훈아, 이거 칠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 십 년 해서 이렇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누군가 잘 안 보이고 하시다면 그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성경의 인물들도 그러했습니다. 눈이 어두워진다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에겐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laughs> 그래서 백내장 수술하고 오신 분들 보면 이제 그 누가 그렇게 한문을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개안했다 그러잖아요. 정말 눈이 밝아져서 다들 보안경 끼고 오시잖아요. 그죠? 이제 많은 일들이 있어서 우리는 수술해서 좋아지기도 하지만 이 모든 현상들은 자연스럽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나이가 먹고 날이 갈수록 눈이 잘 안 보인다든가 귀가 잘 안 들린다든가 몸이 어렵다는 것은, 이것은 힘든 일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성경의 많은 인물들도, 그 많은 역사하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의 힘을 받은 그들 또한 이와 같이 자연스러웠다는 겁니다. 둘째, 그러나 눈이 어두워진다는 표현이 만약 이것을 영적인 것으로 보면 우리는 한 번 더 생각해야 합니다. 눈이 어두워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기력이 쇠해진다. 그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다윗도 기력이 쇠해진다고 돼 있었고, 그렇게 전쟁에서 한 번도 안 졌던 다윗도 기력이 쇠해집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이르던 사람들조차도 눈이 어두워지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영적인 상황의 표현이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이 절에 보면 엘리가 눈이 점점 어두워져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가 눈이 어두워지는 것을 보면 아, 이 사람이 나이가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엘리는 이 당시 사사였습니다. 그러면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자여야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이기에 그 누구보다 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백성들에게 잘못된 걸 기도를 들어야 되는 그가 일 장에 보면 한나가 눈물로써 사무엘을 낳기 전에 눈물로 기도하는데 그걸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의뢰이 저렇게 어깨 들썩거리고 말도 어불하면 저거 술 취한 거다 라고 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눈이 잘 안 보여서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우리 실버 회원님들 저 멀리서 봐도 저 보면 다 압니다. 물론 제가 뚱뚱해서 다 보여서 알겠지만 <laughs> 그래 멀리서 보시면서 이렇게 우리 권사님들 막 칠 점 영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집사님들 안 그런데 실버 회원님들 어떻게 하냐면 멀리서 압니다. 아유, 목사님 요즘 힘드시죠? 그거 왜 그렇게 아는 겁니까? 마음으로 아는 거라고요. 영적으로 아는 거라고요. 근데 엘리 제사장은 대제사장인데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써 기도하는 한나를 보면서 의뢰의 자신은 이미 눈도 안 보이는 데다가 영적인 마음으로 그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의뢰의 저건 술 취한 거다 라고 봤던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그리고 삼 장에는 어떤 내용이냐면 요 바로 뒤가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나님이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때도 어떻게 하냐면 엘리가 먼저 합니다. 어, 이거 하나님이 부르시는 건데, 이거 하나님 부른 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야, 같이 기도하자. <laughs> 야, 요즘에 안 그래도 하나님 내 기도도 안 들어주시는데 같이 하다든지, 아니면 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이렇게 해야 대제사장인데 맞을 것 같은데, 그가 얘기해 줍니다. 그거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고 그때 부를 땐 이렇게 해 라고 얘기하고 엘리는 잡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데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는데 자신은 그 음성도 못 들은 데다가 그렇게 반응합니다. 성경에서 눈이 어두워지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 만약 이게 영적인 모습이라면 이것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나이가 어두워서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건 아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에게 문제가 된다는 건 영적인 상태였으면 그렇습니다. 움직이지도 않는 엘리의 모습처럼 해버린다면 이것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이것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눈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라볼 건 이것입니다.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 세상을 바라보면서 지금 코로나 시기잖아, 지금 뭐잖아, 세상의 눈으로 똑같이 본다면 그것은 아무리 젊은 사람이라도 눈이 어두운 자가 됩니다. 눈이 어두운 자는 나이 들어 눈이 어두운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눈이 어두워져 버린다면 그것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그것은 바른 모습이 아닙니다. 그럼 셋째, 그럼 눈이 어두워지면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 어떻게 축복을 받았죠? 이삭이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 에서의 옷을 입고 에서처럼 해서 그래서 축복을 받았었습니다. 잘못된 모습이죠. 그거를 체험한 야곱은 오늘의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에브라임한테 가가지고, 야, 할아버지가 꿀팁 하나 줄게, 힌트를 줄게, 나는 이랬다, 야, 니도 지금 축복 네가 더 받아야 되니까 형 행사해, 뭐 이렇게 하던가요? 요셉도 이렇게 해야죠. 아버지, 장남이, 의뢰의 장남이 먼저인데 왜 차남을 주십니까? 라고 하는 그때 야곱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걸 원치 않으셔라고 얘기합니다. 눈이 어두워져도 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그 모습이 정말로 눈이 밝은 자의 모습입니다. 세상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자, 그것이 눈이 밝은 자입니다.
성경에 이런 자들의 모습이 계속 계속 나옵니다. 어, 진짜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아니, 그 아무도 그렇게 안 하는데 누가 그렇게 합니까? 라고 얘기하지만 열왕기상 일 장 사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이 나오는데 다윗이 이제 기력이 쇠해집니다. 그래서 몸을 아무리 따뜻하게 하려도 안 됩니다. 요즘 날이 갑자기 추워졌잖아요. 뭐 그래서 전기장판을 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처럼 온돌방인 것도 아니고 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의뢰의 왕들에게 했던 것, 이방 왕들도 하던 그 모습, 그걸 신하들이 합니다. 어떻게 하냐? 젊은 처녀를 수종들게 해서 왕의 곁에 둬서 따뜻하게 하라는 겁니다. 왕의 몸이 너무 차지니까 이제 기력이 허해져서 이제 하나님께로 갈 날이 얼마 안 있으니까, 그런데 이방의 왕들은 그렇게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왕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지. 왕이 궁녀 한 명 더 들어오는 게 그렇게 큰 문제겠어요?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겁니다, 신하들은. 그런데 다윗은 문제가 됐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자기의 날이 다 됐는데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사람이 하는 의뢰의 그걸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곁에 두지 않습니다. 곁에 두라고 일부러 여인을 드렸는데 다윗이 그걸 거절합니다. 아니, 다 그렇게 하는 건데, 누구나 늘상 그렇게 하는 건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가 기력이 쇠하다 할지라도, 눈이 어두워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마음은 여전히 밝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자들의 모습들을 볼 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로 바로 보지만 성경은 그렇게 하는 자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의 찬양은 어떤 혈기왕성한 청년이 불렀던 찬양이 아닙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한 시대를 풍미하였고 유일하게 가나안에 입성했던 그 두 사람 중 마지막 한 사람인 갈렙이 했던 겁니다. 근데 그 갈렙을 생각해 보자고요. 여호수아는 그래도 지도자라도 되잖아요. 갈렙은 만년 이이자입니다. 심지어 여호수아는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기도하고 뒤에서 있다면 갈렙은 나이가 팔십이 넘었는데 계속 전쟁에서 칼을 들고 싸웠었습니다. 그런 그가 했던 표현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입니다. 그리고 그가 얘기합니다. 내가 아직도 기력이 쇠지지 않았고 내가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 싸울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물론 물론 갈렙이 항상 식, 식단 조절하고 열심히 <laughs> 전쟁 준비하는 몸을 만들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정말 나이 팔십 넘었고 했던 그가 그렇게 기력이 안 쇠했을까요?
정말 그렇게 그, 그가 여전히 이빨도 튼튼하고 얼음물 먹어도 이 안 시리고 그렇게 단단하게 했을까요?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다? 젊은이들은 모르는 단 하나가 갈렙에게는 있는데 무엇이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 누구보다 알고 여전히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밝은 눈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력이 당연히 쇠했겠죠. 안 쇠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전쟁에 이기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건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에서 정착하기 시작합니다. 그 일들을 바로 시작합니다. 눈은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어두워져서는 안 됩니다. 눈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야, 이제 내, 내가 나이 먹어서 이제 뭐 잘 보이지도 않고 이 나이가 됐는데 뭐 지금 이런 거 하노 라고 한다면 그것은 세상의 모습 엘리가 갔던 길입니다. 우리가 가는 방향은 다윗처럼 아니 라고 할 수 있고 갈렙처럼 갈 수 있습니다로 가야 합니다. 그렇게 갔던 자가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게 모세에 대한 마지막 기록입니다. 이제 각자의 이름을 넣고 각자의 이름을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희윤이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다 백이십에 뭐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닙니다. <laughs> 이제 인생 백이십 시대가 이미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오십도 더 되고 이백이 될 수도 있겠죠. 더 중요한 사실은 백이십 세가 아니라 무엇다? 기력이 쇠하지 않았고 눈이 어두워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비타민 B를 꼭 드시고, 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두 어르신이 싸웠답니다. 우리 애가 선물을 줘가지고 나는 매일 아침 삼을 먹어, 그렇게 했답니다. 그 얘기를 듣고 다른 어르신이 집에 가서 얘기했다 그러죠. 야, 옆집은 매일 삼을 준단다. 그래서 인삼도 드려보고 홍삼도 드려보고 하는데 옆집은 매일 삼을 준답니다. 어떻게 그렇게 줍니까? 알고 봤더니 오메가 삼이었답니다. <laughs> 그런 것처럼 뭐 이런 거 잘 먹어야 눈이 잘 보이고 뭐 글루코사민 먹어가지고 뭐 그 뭐 여러 가지 드시는 거 다 드셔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거, 눈이 어두워지는 건 자연스러운 거라고요. 힘든 거 자연스러운 거라고요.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해야 될 것 단 한 가지가 있는데 무엇이다? 오메가삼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눈은 밝아야 된다는 겁니다. 누가 물으면 얘기하십시오. 난 밝은 눈을 가진 자야 라고 <laughs> 얘기하십시오. 우리는 여전히 기력이 쇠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얘기합니다. 모세가 왜 이렇게 눈이 밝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죠?
첫째, 하나님이 그와 함께 했습니다. 둘째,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그가 나아갔습니다. 우리도 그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눈이 밝은 수많은 눈들이 저를, 저를 보고 있습니다. 첫째, 우린 예배를 위해 이곳에 모였습니다. 둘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행복축제를 위해 우리 실버도 여전히 복음을 전하러 나아갈 겁니다. 이렇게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자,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야곱처럼 여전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그리고 그 자녀들에게 땅도 물려주고 삶도 받으시고 다 하시되 중요한 것, 하나님을 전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가르쳐 주십시오. 어긋나서까지 했던 그 야곱, 자신의 인생을 들어 표현했던 그 모습처럼 우리가 했던 그 모습으로 가십시오. 그래서 눈이 어두워지고 잘 안 들릴 수도 있고 생각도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우리 부모님은 하나님 바라보던 분이었어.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내는, 우리 남편은 딴 건 모르겠는데 하나님 하나는 정확하게 보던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들을 겁니다. 우리 온천교회가 그러합니다. 우리는 오늘도 기력이 쇠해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눈이 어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눈이 어두워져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했던 야곱처럼, 기력이 쇠해져도 하나님을 따르던 다윗 왕처럼 온전히 하나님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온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